네, 안녕하세요. 종목으로 알아보는 주식 공부의 탐색멍입니다. 예, 금일은 10월의 셋째 주 첫날인 10월 12일이고요. 예, 처음 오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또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특징 섹터부터 시간의 특징주까지 한번 빠르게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우리나라가 한글날 연휴를 맞이했었죠. 저번 주 금요일날 미국 증시가 또 상승을 하였었고, 오늘 또 중국 증시가 상승을 하면서 우리나라도 이 상승세를 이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특별히 뭐 어떠한 테마들이 또 상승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겠는데요. 일단은 반도체의 관련주들이 오늘 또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또 10월 수출입 현황이 오늘 발표됐는데요. 전체적인 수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약 28% 정도 감소를 했지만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11.2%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같은 분석은 이제 화웨이 제재에 따른 대체 효과 발생과 또한 또 신형 휴대폰 이 반도체 물량 수요가 늘어났기 때문으로 분석이 되면서 오늘 반도체 관련주 섹터들도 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또 소비 관련주들이 오늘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주말에 나온 뉴스였었죠. 사회적 거리두기 1단계로 하향하면서 오늘 그동안 조금 낙폭 그리고 또 하락을 했었던 이 소비 관련주들이 상승을 했었습니다. 이 소비 관련주라고 그러면은 뭐 대체적으로 여행이라든가 항공, 또 카지노, 이 화장품, 면세점, 또 이제 소매 유통 관련주를 들 수가 있겠는데, 오늘 이 같은 섹터들이 오늘 상승세를 좀 보여주었었고요. 오늘 또한 중국의 디지털 위안화 공개 실험 진행한다는 소식 속에 이 화폐와 금융자동화기기, 키오스크 관련주들이 오늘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항상 이제 화폐와 금융 자동화기기 테마죠. 한네트라든가 로지시스, KCS 등이 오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이 또 주말에 나온 뉴스였었죠. 아프리카 이 돼지 열병과 관련된 소식 속에 돼지 열병 관련주들, 그리고 또 이 대체적으로 육계 그리고 또 수산 관련주들도 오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또 일부 대북 관련주들도 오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요. 주말에 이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대남과 관련된 유화 발언 등의 일부 관련주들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만 이 대륙간 탄도미사일, 즉 ICBM이라고 불리는 신형 핵미사일 등을 이제 공개하면서 이에 대한 우려도 또 공존하는 모습을 보여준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어떠한 종목들이 상한가를 갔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엑세스바이오인데요. 10일, 즉 주말이었었죠. 이 언론을 통해서 이 코로나19 항원 신속 진단 키트가 미국의 FDA의 긴급 사용 승인을 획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해당 키트는 이 환자의 검체를 비인두로부터 채취해서 이 면역 크로마토그래피 방법으로 10분에서 15분 이내에 이 코로나 감염 여부를 신속하게 진단해 낼 수 있는 제품으로 알려졌는데요. 한편 또 미국 FDA로부터 코로나19 항원 진단 키트에 대해서 이 긴급 사용 승인을 받은 5번째 업체가 되었고요. 특히 PCR이라든가 항체, 이 항원 진단 키트 이 세 종류에 대해서 이 모두 긴급 사용 승인을 획득한 기업은 엑세스바이오를 포함해서 전 세계 두 업체에 불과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같은 소식에 오늘 엑세스바이오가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또 엑세스바이오의 최대 주주인 우리들 제약도 오늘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또 오성첨단 소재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요. 이 미국의 이 민주당 부통령 후보인 이 카멀라 해리스 상원의원이 이 마리화나의 비범죄화를 추진하겠다고 선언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오늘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카멀라 해리스 상원의원은 TV 토론회를 통해서 조 바이든 민주당 대통령 후보가 이번 대선에서 당선되면 연방 정부 차원에서 이 마리화나를 비범죄할 것이라고 이제 밝혔고요. 이 마리화나 관련 유죄 판결을 받은 사람들의 범죄 기록도 이 말소할 것이라고 언급을 하였습니다. 이 같은 소식에 이 오성첨단 소재의 100% 자회사인 이 카나비스 메디칼이 식품의약품 안전처로부터 이 대마초 취급 허가를 받고 의료용 대마초를 연구 개발하고 있는 점이 이 시장에서 부각이 되었고요. 또 아울러 이 오성첨단 소재가 최대 주주인 에스맥의 주가도 오늘 강세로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또 남성과 모트렉스가 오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 아래 모트렉스가 오늘 22%대 상승했는데 누락되었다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글로벌 전자상거래 업체인 아마존이죠. 이 아마존이 전기차 스타트업 리비안 오토모티브와 개발한 배송용 전기 승합차를 공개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해당 전기 승합차는 최첨단 센서 감지 장치와 이 고속도로 어시스트 기술, 그리고 360도 전방위 시야를 제공하는 외부 카메라 등의 안전 기능이 탑재되어서 주목을 받았는데요. 특히 아마존 AI 비서인 알렉사가 탑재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같은 소식에 이 아마존 알렉사 오토를 탑재한 인포테인먼트 기기를 개발한 바 있는 남성이 오늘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또한 아마존 알렉사 시스템 통합 인증 기업인 아이콘 AI와 이 알렉사 오토 적용과 개발을 위한 MOU를 체결한 바 있는 이 모트렉스가 오늘 22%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모트렉스가 여기에 다시 누락됐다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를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대남 유화 발언으로 일부 이 대북 관련주들도 오늘 상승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같은 소식에 대양전기공업이 오늘 21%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엑세스바이오가 오늘 상한가를 갔었죠. 그렇기 때문에 최대 주주인 우리들 제약도 21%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강원도 화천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 발병 소식에 이 아프리카 돼지열병 테마인 체시스가 오늘 21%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DNA링크 같은 경우에는 이 GTG 앨리스가 언론을 통해서 이 DNA링크와 코로나19 신속 진단 키트에 대한 해외 수출 총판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는데요. 이번 총판 계약은 앞서 체결했던 계약의 확장 개념으로 지난 5월 GTG 앨리스는 DNA 링크와 코로나19 항체 신속 진단 키트에 대한 아시아, 아프리카, 중동 지역의 총판 계약을 이미 체결한 바가 있습니다. 이번 계약 지역은 미국을 제외한 전 세계 국가에 해당이 되고요. 이 계약 품목은 기존 계약 품목이던 이 코로나19 항체 신속 진단 키트와 또 신제품인 항원 신속 진단 키트도 포함된 것으로 전해지면서 금일 18%대 상승하는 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일부 대북 관련주 상승을 하면서 한국주강이 16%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앞서 또 특징 섹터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중국에서 디지털 위안화 공개 실험을 진행했다라는 소식에 오늘 한네트가 16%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또 오늘 사회적 거리두기 1단계로서 여행 테마들이 오늘 상승을 했었는데요. 이에 따라서 노랑풍선이 16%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이 골드퍼시픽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나온 소식이었었죠. 코로나19 치료제 관련돼서 인도에서 임상 1상 승인을 받았다라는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금일 15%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한네트와 마찬가지로 중국의 디지털 위안화 공개 실험 진행 소식에 이하 테마 관련주죠. 로지시스 그리고 또 KCS가 오늘 각각 15%, 13%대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이 자한 같은 경우에는 유상증자 권리락 효과가 발생이 되면서 금일 14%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레드캡투어 같은 경우에는 일단 오늘 여행주들이 또 강세를 보여주었었고요. 이와 더불어서 현대자동차의 고급차 브랜드이죠. 이 제네시스 및 또 현대캐피탈과 업무 제휴를 통하여 회원이 매일 매월 일정 사용료를 내고 이 다양한 제네시스 차종을 바꿔가며 탈 수 있는 제네시스의 프리미엄 구독형 서비스 제네시스 스펙트럼 서비스를 오픈한다고 밝혔습니다. 레드캡투어 같은 경우에는 해당 서비스에서 구독 회원과 계약을 맺고 차량을 또 제공하고요. 차량 관리와 고객 응대를 담당할 것이고요. 또한 시범 운영을 수도권, 부산, 제주 지역에서 시작하고 향후에 점차 서비스 지역을 확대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혀지면서 금일 12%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대북 관련주 섹터인 대호AL 오늘 12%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마찬가지로 아프리카 돼지 열병 테마주인 이글베시 오늘 11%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오플로우 같은 경우에는 신한금융투자에서 레포트가 나왔습니다. 인슐렛에 이은 이 글로벌 두 번째 이 상업화 일회용 인슐린 펌프 개발사로 인슐렛의 옴니포드 대비 높은 이 경쟁력을 바탕으로 웨어러블 인슐린 펌프 시장 내에서의 매출 고성장이 기대된다고 밝혔는데요. 또 아울러 향후에는 핵심 원천 기술 기반으로 한 웨어러블 인공췌장 상업화로 인해 중장기 매출이 고성장도 기대가 된다고 밝혔고요. 인슐렛 상장 초기를 감안하면 현재 주가는 지나친 저평가 상태로 판단된다고 분석이 되면서 금일 11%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코디엔 같은 경우에는 이 반도체 관련주들이 오늘 좀 상승을 하면서 이와 더불어 이 당진시 등 충남도 6개 시군 등과 합동 투자협약 체결 소식이 나오면서 오늘 10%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이 사회적 거리두기 1단계 하향 조정에 의해서 오늘 화장품 테마들도 상승을 했는데요. 이에 따라서 이치한불이 9%대 상승하는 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GS리테일 마찬가지로 사회적 거리두기 1단계 시행으로 인해서 또 편의점, 소매유통 테마들도 상승을 했는데요. 이에 따라서 9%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이 강스템 바이오텍 같은 경우에는 이 강경선 서울대 교수가 인공간 재건과 관련된 연구 성과가 국제학술지에 게재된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금일 9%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반도체 관련주 섹터 테마죠. SAMT 오늘 9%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이 한빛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신작 게임 출시 예정 속에 드론이라든가 또 VR 등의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이 되면서 금일 9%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화전자인데요. 삼성전자 3분기 잠정 실적 호조 속에 최선호주로 분석이 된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금일 9% 상승하면서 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시간의 특징주에서는 그렇게 큰 이슈 있는 종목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일단 한번 같이 알아보겠는데요. 골드퍼시픽 같은 경우에는 이 코로나19 치료제 인도에서 임상일상 승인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앞서 보신 것처럼 정규장에서 15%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또 장마감 이후에 100억 원 규모의 제3자 배정 유상증자 결정 공시가 나오면서 시간에서 3% 후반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동아엘텍 같은 경우에는 장마감 이후에 매각 주관사 사정에 의한 주식매매 체결기한 연장에 따른 우진기전 인수 관련과 해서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과 관련된 정정 공시가 나오면서 시간에서 2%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상승한 종목은 이렇게 크게 특징나게 볼 수가 없었고요. 반대로 드림텍, 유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장마감 이후에 주주 배정한 이후에 실권주에 관련돼서 일반 공모 유상증자 결정 공시가 나오면서 드림텍 같은 경우에는 시간에서 마이너스 7%, 유바이오로직스는 시간에서 마이너스 9%대 하락을 했다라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이제 미국이 대선도 이제 한 달 정도 남았고요. 이제 또 앞으로 3분기 본격적인 또 실적 시즌이 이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 다시 한번 지금 현재 시간에서 미국의 나스닥 지수도 좀 1%대 지금 현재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일단 우리나라 오늘 상승을 했기 때문에 내일은 또 어떠한 방향성을 보일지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고, 아마 미국 대선 이전에 예를 들어서 주가가 이전 고점이 미국 증시가 다시 고점 쪽을 향한다고 그러면 오히려 미국 대선 이후에는 증시가 또 조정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또 높아질 수도 있다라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대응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그리고 또 주말에 이번 한 주에 일정 계획표에 대해서 간략하게 올려놓은 영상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혹시 시간 나시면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아무쪼록 금일도 여러분들 매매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셨고요. 마지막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내일 좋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